기원전 사 년 사망한 헤롯왕 유아 사례는 서기 육 년 황제로부터 유대왕 칭호를 받으려고 로마에 갔던 아겔라오를 유대인들이 모함하면서 써먹은 탄원서 이름만 바꾸고 재사용한 거짓말입니다. 무역선단을 운영하면서 자수성가한 헤롯이 거느린 용병 삼천은 전투부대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산 석축공사를 비롯하여 가이사랴, 사마리아, 여리고 등 도시건설 주역 공병부대였습니다. 요세푸스 기록에 보면 헤롯이 육 년에 걸쳐 건설한 마사다요의 왕궁은 수천 명이 몇 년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분량의 식량 저장고와 수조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헤롯의 업적 중 극히 일부를 왜곡한 것이고 헤롯을 나쁘게 평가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헤롯의 업적 중에는 고질적인 유대 종파 분자들 갈등을 해소하려고 노력한 흔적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온산 중턱에 하스몬 궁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온산 정상에 다시 궁궐을 지었습니다. 회당이 없었던 바리새인들은 시온산 정상에 모여 함성을 지르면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과시하면서 위화감을 조성했습니다. 거기에 궁궐을 짓고 한동을 바리새인들에게 주었습니다. 가까이 두고 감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성전산 석축공사가 끝나고 기원전 십오 년 성전 본당 준공식 때 극동지역 사령관 마르쿠스 아그리파는 백 마리 황소를 선물하고 참석하면서 사람들은 고기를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때 독수리 석상도 여인의 뜰에 세웠습니다. 안토니오스의 망루에 독수리 깃발을 세우면 유대인들이 말썽을 피울 것을 미리 알고 대안으로 만들었습니다. 성전산 석축공사와 도시 건설이 끝난 다음 삼천의 용병을 해산하면서 퇴직금을 주고 정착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욥바를 비롯하여 갈릴리 등지에 집성촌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용병을 해산하고 난 다음 여인의 뜰에 있던 독수리 석상을 누군가가 부수는 망치 소리가 요란하게 들려왔습니다. 범인은 어이없게도 나이 어린 학생이었습니다. 어린 학생에게 벌을 줄 수 없어서 학생을 잘못 가르친 마티아스와 또 다른 랍비를 헤롯이 신문했습니다. 마티아스는 선처를 바라기는커녕 요설을 늘어놓았습니다. 모세가 야훼께 배우고 자신이 깨달은 그 율법을 우리가 존중하고 모세가 써서 후손들에게 넘겨준 그 율법을 우리가 당신 명령보다 더 중요하게 준수하였다고 하더라도 조금도 이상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죽음을 당하겠으며 당신이 우리들에게 괴롭힐 수 있는 모든 형벌을 기쁨으로 받겠습니다. 독수리 깃발과 석상 훼손은 로마 황제에 대한 도전이라서 관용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마티아스와 또 다른 랍비를 화형에 처하고 독수리 석상을 다시 만들게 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사제들이 마티아스와 유사한 사건이 또 다시 발생할 수 있다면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황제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제사를 번제단에서 조석으로 행하면 백성의 빈축을 사지 않을 것이니 누이 좋고 매부 좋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시온산 중턱 하스모니아 궁궐에서 번제단이 건너다 보이니까 감시하기도 좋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헤롯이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황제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제사를 계속하다가 서기 육십육 년 시월 젤롯당이 중단시켰습니다. 랍비 마티아스가 화형당한 이후 바리새인들은 노골적으로 헤롯에게 적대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사사건건 시비를 달면서 헤롯을 이빨 빠진 호랑이 취급하면서 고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게 된 헤롯은 여리고 별장으로 거처를 옮기고 외지에 나간 장남을 불렀습니다. 차남과 삼남은 이미 병사했고 장남은 해상무역 관계로 외지에 나가 있었습니다. 장남이 오다가 생사가 묘연한 가운데 근거 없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의심이 많은 헤롯이 아들을 죽이고 천벌을 받아 곧 죽게 될 것이다. 그런 줄도 모르고 아들이 오기를 기다리다가 헤롯은 기원전 사 년 삼월 칠십육 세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헤롯의 사망 소식을 듣고 시리아 총독 구레뇨가 달려와서 장례를 치르게 하고 영토를 헤롯의 어린 아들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십구 세였던 아겔라오에게는 예루살렘과 이두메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을, 십육 세였던 안티바에게는 베레아와 갈릴리 지역을, 빌립에게는 드라고닛과 갈릴리 북동쪽 지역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토지 상속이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분봉왕 따위 특권은 주지 않았습니다. 세 사람은 인두세를 받는 세금 청부업자였기 때문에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구레뇨가 시리아 총독일 때 첫 번째 한 것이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남편이 죽고 상속을 받지 못한 헤롯의 며느리 베레니케가 열한 살이었던 헤로디아와 여섯 살 아들을 데리고 로마의 안토니아를 찾아가서 가사도우미를 자청했습니다. 클라우디우스 모친 안토니아는 남편 드루수스 사망 이후 첼리오 언덕본가에서 로마에 유학 온 동방의 왕자와 귀족 자녀들 교육과 숙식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베레니케는 아들 이름을 헤롯 아그립바라고 했습니다. 마르쿠스 아그립바가 성전 본당 준공식에 참석하여 청동 포도주 잔과 황소 백 마리를 선물한 적이 있었고 그의 이름을 빌리면 유대인들 환심을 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안토니아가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망측한 종교적 관습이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베레니케는 정직한 내 친구랍니다. 최고의 살림꾼이죠. 망측한 종교적 관습이라는 표현에도 불구하고 베레니케는 아들이 장성하면 유대왕 윤허를 받게 하려고 더욱 유난을 떨었습니다. 서기 육 년 구레뇨가 유대를 왕국으로 존속시키려고 이십구 세가 된 아겔라오에게 아우구스투스 황제로부터 윤허를 받아오라고 로마로 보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여인 말타케 소생 아겔라오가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대표단을 먼저 보내 아겔라오를 모함했습니다. 헤롯이 죽으니까 다윗 왕 후손을 자처하면서 갈릴리에서 왕 행세를 하던 유다란 자가 있었습니다. 사령관 바루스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로마로 갔습니다. 그런데도 아겔라오는 유다의 자식들을 모두 없애버릴 요량으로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무레배들을 갈릴리로 보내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 바람에 아이를 빼앗긴 여인들이 머리와 가슴을 풀어헤치고 거리를 뛰어다니면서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아겔라오는 황제께서 그와 같은 지시를 내린 것처럼 둘러대면서 원성이 높습니다.
이는 로마와 유대의 설린 관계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바라는 바도 아닙니다. 이처럼 만행을 저지른 자가 지금 로마에 와 있습니다. 그 자에게 중벌을 내려주십시오. 아울러 이 탄원서는 확실하고 참된 것이기에 각계각층의 대표들이 합심하여 작성한 것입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때마침 게르마니아 원정에 나선 사령관 바루스에게 아겔라오를 데리고 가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된 구레뇨가 거짓 탄원서를 보낸 소행을 괘씸하게 생각하고 대제사장 예복을 빼앗아 안토니오세 로마 병사들에게 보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아겔라오를 왕이 되지 못하게 했으니까 대제사장 체제의 신정도 어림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초대 총독 코포니우스를 임명하고 유대를 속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아겔라오가 왕 윤허를 받으려고 로마에 왔을 때 베레니케와 아그리파는 숨막히는 긴장 속에서 사태를 관망하다가 한시름 덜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달리 결과가 좋지 않아서 뒷맛이 씁쓸했습니다. 아겔라오는 유아 살해를 지시할 권한이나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아겔라오를 전쟁터로 보냈기 때문에 아우구스투스 황제 살아생전에는 유대왕 비슷한 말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 후에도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서기 구 년 바루스 세계 군단이 토이토부르크 숲에서 적에게 참패당하고 티베리우스가 그 지역 방위 사령관으로 있다가 게르마니쿠스에게 사령관직을 넘겨주었습니다. 황제의 혈육 아그리피나는 고집불통인데다가 야심과 기질이 엿보이는 여자였습니다. 게르마니쿠스는 용모가 단정하고 사리분별이 확실하고 온화한 성품이라서 누가 자기를 비방하더라도 화를 내거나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도록 배려하는 사람이라서 아그리피나의 돌출행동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판단한 티베리우스가 두 사람을 결혼시키고 데리고 다녔습니다. 황제는 친자식이 아닌 티베리우스를 못마땅하게 여기면서도 황후 리비아 때문에 요직을 맡기곤 했습니다. 티베리우스가 라인강 방위사령관을 게르마니쿠스에게 넘겨주고 판노니아로 가게 된 내막도 황제와 황후의 힘겨루기에서 비롯된 결과였으며 황제는 후계자로 이미 손녀사위 게르마니쿠스를 마음에 두고 있었습니다. 팔 개 군단 라인강은 전시 상황이고 세 개 군단 판노니아는 안전지대였습니다. 조카에게 작전권을 넘겨주고 뒤에서 구경이나 하게 되었으니 좌천이 분명하고 티베리우스는 이처럼 푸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서기 십이 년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죽고 황후와 한 통속이었던 원로원이 티베리우스에게 제위에 오르라고 통보했습니다. 티베리우스는 자기가 얼마나 애매모호한 위치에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황제로부터 공식적으로 후계자 지명을 받은 적이 없고 후계자 반열에 올라있는 게르마니쿠스와 아그리피나가 마음에 걸렸던 겁니다. 그래서 한 달이나 망설이다가 마지못해 제위에 올랐습니다. 그 무렵 아그리피나는 젊은 장교들을 부추겨서 티베리우스를 공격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전방 시찰을 마치고 돌아오던 게르마니쿠스가 이 사실을 알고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숙부로부터 전방에서 받았다는 편지를 공개했습니다. 병사들 노고를 치하하면서 푸짐한 하사금도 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아그리피나에게는 별도로 적의 동태가 심상치 않기 때문에 자기는 이곳을 떠날 수 없으며 숙부와는 모종의 약속을 이미 했으니까 서두를 필요가 없다면서 안심시키고 사체를 빌려서 장병들에게 하사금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서기 십칠 년 오월 이십육일 세르비우스 성벽 밖 마루스 광장에서 개선식이 있었습니다. 바루스 삼 개 군단이 토이토부르크 숲에서 당한 패배를 설욕하고 값진 승리를 거둔 개선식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아그리피나가 더욱 야심과 기지를 드러내면서 황후와 티베리우스에게 대들곤 했습니다.